전문건설공제조합은 건설산업기본법에 의해 1988년에 설립되어 건설업에 필요한 보증, 융자, 공제, 보험 등 조합원에게 다양한 금융서비스를 제공하는 국내 대표 건설 전문 금융기관입니다. 전문건설공제조합은 2023년 4월 창립, 35년 만에 6만 조합원 시대를 열고 국내 건설 관련 공제조합 중 조합원사가 가장 많은 기관이 되었습니다. 조합은 6만 조합원의 출자를 통해 쌓은 자본금 5조 5천억 원을 바탕으로 자금 운영 등 수익 사업을 통해 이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조합의 보증시장 점유율과 조합 이용률은 꾸준히 증가하여 보증 실적은 22조, 공제 실적은 600억 원을 돌파하였습니다. 전문건설공제조합은 2023년 6월 세계 3대 신용평가사인 피치로부터 철저한 리스크 관리를 통한 탄탄한 재무 건전성을 인정받아 국제신용등급 A등급을 획득하며 건설 보증 분야의 확고한 지위를 선점했습니다. 전문건설공제조합은 2023년 조합원 해외공사 수주 지원을 위해 업무 협약 체결 및 포럼을 개최하여 아프리카 진출을 위한 교두보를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조합은 국내외 은행과 업무 협약 체결을 통해 fronting 서비스를 도입함으로써 복잡한 해외 건설 보증서 발급 절차를 간소화했습니다. 지난 6월에는 국회에서 K-modular 산업 활성화 전략 세미나를 개최하여 전문 건설업의 K-modular 산업 참여 확대 방안을 모색하였습니다. 또한 조합은 2023년 7월 해외 건설 정보 제공 플랫폼인 OCG 서비스를 통해 조합원사의 입찰, 낙찰 정보, 발주 계획 등 최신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문건설공제조합은 조합원 성공 경영 지원을 위해 동국대와 건설경영 CEO 과정을 개설하여 건설업계 임원, 금융기관 및 공공기관 임원 등 1기 수료생 67명을 배출하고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 김황식 전 국무총리 등 국내 주요 인사 초청 강연도 함께 실시하였습니다.
조합은 조합원 법률 서비스 확대 지원을 위해 권역별 건설 법률 실무 설명회를 개최하고 법률 상담센터에서 법률, 노무, 세무 등 다양한 분야 상담을 활발하게 진행하며 올 3분기 만에 지난해 상담 실적을 뛰어넘었습니다. 이와 함께 찾아가는 기술교육원 교육을 통해 조합원사의 임직원 업무 역량 강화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조합은 지난 3월 자금난을 겪고 있는 조합원을 위해 순이익의 72% 규모인 601억 원의 현금 배당을 실시하고 시중은행보다 낮은 3%대의 금리로 총 3천억 원 규모의 건설 안정 특별 융자를 실시하였습니다. 또한 조합은 조합원 부담을 낮추기 위해 보증금액 대비 보증 수수료율을 내렸습니다. 조합은 조합원의 금융부담 완화를 위해 건설기계 대여 지급 보증 수수료를 20% 인하하고 조합원 보증 이용 가능 한도를 9,500억 원가량 확대하였습니다. 조합은 매년 연말 임직원 봉사활동을 진행하며 지역 소외계층에게 도움의 손길을 건네고 보라매타운 주민과 함께하는 가을 음악회 등 문화행사를 개최하여 지역사회에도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문건설공제조합 이사장 이은재입니다. 저희 조합은 확고한 재무 건전성 아래 건설금융 서비스를 안정적이고 저렴하게 건설업계에 제공하고 조합원사들의 성공 경영을 지원하는 든든한 동반자로서 언제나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